광활한 우주에서 섬세한 지구까지 사텔로직은 우리가 지구를 관찰하는 방식을 재정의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투자자 여러분. 오늘은 고해상도 위성 영상 분야의 선구자 사텔로직 Inc., 나스다크 SATL을 소개합니다. 이 기업이 위성 데이터 혁명에서 어떻게 두각을 나타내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사텔로직은 자체 위성 네트워크를 구축하여 초고해상도 지구 관측 영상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정부, 기업 및 연구기관에 정확한 지리 데이터와 분석 정보를 전 세계적으로 제공하고 있는 것이죠. 마치 거대한 거미줄처럼 지구 곳곳을 촬영하는 위성 네트워크를 상상해 보세요. 이 위성들이 수집한 이미지들은 가치 있는 정보로 변환되어 우리에게 전달됩니다. 이제 사텔로직의 주요 사업 부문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자산 모니터링입니다. 사텔로직은 군사 이동, 농경지 및 에너지 시설을 모니터링하기 위한 실시간 위성 영상을 제공합니다. 인공지능 기반 변화 감지 기능은 기업과 정부기관의 전략적 의사결정을 지원합니다. 마치 드론으로 촬영하듯 위성이 분주한 군사기지, 광활한 농경지 또는 넓게 펼쳐진 도시 경관을 촬영하고 수집된 데이터를 분석하여 실행 가능한 정보로 제공하는 모습을 떠올려 보세요. 두 번째, 서비스형 위성 네트워크, 즉 CaaS, Constellation as a Service입니다. 이 서비스를 통해 고객은 자체 위성을 운영할 필요 없이 사텔로직스의 위성 네트워크를 활용하여 비용을 절감하고 맞춤형 데이터 솔루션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마치 배달 앱처럼 간편하게 위성 데이터를 요청하고 정확한 결과를 받아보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마지막으로 우주 시스템입니다. 사텔로직은 맞춤형 위성 제조 및 발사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뉴삿 시리즈 위성은 최고 수준의 이미지 품질을 제공합니다. 마치 장인이 한 땀 한 땀 정성스럽게 위성을 조립하고 발사하고 정밀하게 운영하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이제 사텔로직스의 최근 성과를 살펴보겠습니다. 2024년 9월 10일 사텔로직은 기후 변화와 환경 모니터링을 목표로 하는 나사의 상업용 소형 위성 데이터 수집 프로그램 CSDA-E에 선정되었습니다. 나사 로고와 함께 기후 데이터를 분석하는 위성들을 떠올려 보세요. 2024년 12월 11일 사텔로직은 Maxar Intelligence와 협력하여 미국 국방 및 정보기관의 위성 감시 서비스를 제공하고 인공지능 기반 변화 감지를 통해 보안을 강화했습니다. 위성이 군사기지를 모니터링하며 변화를 감지하는 모습을 상상해보세요.
2025년 2월 6일 사텔로기츠는 브라질 공군과 실시간 국방 및 보안 작전을 지원하는 저지연 위성 감시 데이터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남미 상공을 비행하는 위성이 중요한 데이터를 제공하는 모습을 떠올려 보세요. 이제 재무 및 주요 투자 포인트를 살펴보겠습니다. 사텔로기츠는 2024년 상반기에 114%라는 놀라운 매출 성장을 기록했으며 자산 모니터링 매출은 118% 증가했습니다. 이러한 놀라운 성장세를 보여주는 그래프를 떠올려 보세요. 그러나 현재 33cm의 순손실이 지속되고 있어 안정적인 자본 조달의 필요성이 강조됩니다. 투자를 고려할 때 이러한 위험을 인지해야 합니다. 적자 그래프 옆에 경고 아이콘이 표시된 모습을 상상해보세요. 주요 투자 고려 사항에는 정부 및 국방 계약 증가 가능성과 우주 시스템 사업 확장이 포함됩니다. 미래지향적인 우주 이미지와 함께 성장 잠재력이라는 문구를 떠올려 보세요. 결론적으로 사텔로기츠는 위성 데이터 시장을 선도하며 상당한 성장을 앞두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행보를 주목해야 할 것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사텔로직 웹사이트를 참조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합니다.